안녕하십니까. 국내 스파 패션 브랜드 스파오 분배 시스템 재구축, 머신러닝을 이용한 판매량 예측 모델을 통해 라는 주제로 캡스톤 프로젝트를 진행한 김도윤, 고예빈입니다. 오늘 저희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의 프로젝트 목표 및 기대 효과를 말씀드린 후 이어서 분석 과정과 결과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분석 결과를 실제 스파오 분배 시스템에 적용시킨 파일럿 프로젝트에 대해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국내 패션 브랜드 스파오의 상품 분배 최적화라는 목적을 가지고 캡스톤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스파오는 현재 국내 백여 개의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상품의 기획, 생산 및 분배를 일괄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국내 최초 스파 패션 브랜드입니다. 스파오는 현재 각 매장의 매출을 기준으로 매출이 높은 매장에 더 많은 수량의 상품을 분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배 프로세스의 경우 분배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기에 저희는 매출뿐 아니라 보다 다양한 변수를 활용하여 매장별 판매량을 예측하고 이를 기반으로 상품을 분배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제안하는 상품 분배 수량 결정 프로세스입니다. 가장 먼저 머신러닝을 활용한 예측 모델로 매장별 판매량을 예측합니다. 다음으로 매장별 예측 판매량을 기반으로 매장별 예측 판매 비율을 도출한 후 신상품의 발주량과 분배에 사용되는 최적 입수량을 고려하여 매장별 적정 분배 수량을 결정합니다. 예측 판매량을 기반으로 예, 매장별 적정 분배 수량을 결정하게 될 경우 상품을 잘 판매할 수 있는 매장에 더 많은 양의 상품을, 잘 판매하지 못할 매장에 적은 상품을 분배함으로써 분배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분배 정확도를 향상시켰을 때 스파오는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가장 먼저 상품을 잘 판매할 수 있는 매장에 충분한 수량의 상품을 넣어줌으로써 결품률을 낮추고 이를 통한 매출 기회 로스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데이터를 살펴보았을 때 스파오 매장은 시즌 평균 이십육 점 일 퍼센트의 결품률을 보였습니다. 이에 해당 매장들에 더 넉넉한 상품을 분배했더라면 스파오의 매출 상승으로 이어졌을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장 간 상품 소진율 편차를 살펴보면 지난 삼 년간 평균 십칠 퍼센트의 매장 간 편차가 있었습니다. 스파오는 이러한 매장 간 소진율 편차를 줄이고 싶어하는 니즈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스파오가 현재 상품을 잘 판매하지 못하는 매장에서 잘 판매하는 매장으로 재고를 이동, 이동시키는 회전 분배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배 정확도를 높임으로써 이러한 재고 이동을 최소화한다면 재고 이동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본격적으로 저희의 분석 방법 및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기에 앞서 현재 스파오의 분배 프로세스에 사용되고 있는 용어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오는 판매 상품을 복종, 아이템, 스타일, 에스케이유로 분류합니다. 가장 큰 기준인 복종의 경우 여섯 가지가 존재하며 각 복종 아래 셔츠, 슬랙스, 자켓 등과 같은 아이템들로 구분됩니다. 아이템에서 내려가게 되면 화면상에 보시는 것처럼 alike, hidden banding, wide와 같은 개별 스타일들이 존재합니다. 동일 스타일 내에서도 서로 다른 색상과 사이즈로 다양한 에스케이유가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파오는 판매 상품을 일 년 네 시즌과 올 시즌에, 올 시즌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판매량 예측 모델링을 위한 저희의 분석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판매량 예측의 두 단위로는 예측 대상과 예측 기간 단위가 있습니다. 현재 스파오는 복종 단위인 여섯 개 복종을 대상으로 각 매장별 분배 등급을 활용하고 있는데 반면 저희는 복종에서 더 나아가 아이템 단의 판매량을 예측한 후 분배 수량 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동일 복종 내에서도 아이템 간의 판매 편차가 있는데 이를 저희 모델이 반영함으로써 분배 정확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예측 기간의 경우 스파오는 현재 일 년 네 시즌에 걸쳐 신상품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는 가운데 저희는 시즌단뿐만 아니라 주단으로도 판매량을 예측하여 분배 수량을 결정하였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저희는 예측 단위를 달리하여 총 네 번의 모델링을 시도하였으며 이 중 가장 세분화된 모델인 week 아이템단 모델을 기반으로 판매량을 예측 후 분배 수량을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스파오 측에서는 포멀 맨 복종에 대하여 분배 최적화에 우선적인 선호도가 있었으므로 저희는 for men 복종을 대상으로 판매량 예측 및 분배 수량 결정을 진행하였고 실제 이십사 년 일 시즌 포멀 상품을 대상으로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판매량 예측 모델링에 활용한 dataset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활용한 dataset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각 매장별 재고 및 판매 정보 데이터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각 매장의 스타일별 그리고 주별 재고 및 판매 정보가 담겨져 있으며 저희는 이십일 년 일월, 일월부터 이십삼 년 십일월까지의 데이터를 분석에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매장의 면적이나 근무 인원수 또는 입점 형태인 유통 경로와 같은 매장 고유의 특성들을 담은 dataset도 예측 모델링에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진행한 dataset 전처리 과정입니다. 가장 먼저 저희는 week 아이템 단의 모델링을 위하여 각 주별 각 매장의 판매 및 재고 정보를 아이템별로 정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상품 판매 시작주를 기준으로 하는 판매 주차수나 각 매장이 판매하고 있는 스타일 수 또는 각 매장의 면적을 근무 인원수로 나눈 서비스 capa 변수와 같은 변수들을 새롭게 생성하여 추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발주량이 적은 스타일의 경우 정식 출시 상품이 아닌 테스트 상품이므로 분석 대상에서 제외시켰습니다. 또한 저희가 삼 개년 데이터를 살펴보았을 때 스파오에서는 상품의 피엘씨 막바지에 각 매장의 남은 재고를 다시 창고로 반출하는 것을 보통 판매 주차수 삼십에서 삼십이 주차에 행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판매 주차수 삼십이 주차까지의 데이터를 분석 대상에 활용하였고, 이외에도 상품 판매 종료 후에 재고 및 판매량이 영으로 유지되는 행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수값이 있어서는 안 되는 입고량, 누적 입고량, 누적 판매량, 잔여 재고량 column에서 음수값을 가지는 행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저희가 매장별 판매량 예측에 활용한 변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각 매장의 판매 및 재고 정보를 담은 변수들과 매장 고유 특성들을 담은 변수들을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저희의 예측 정확도 지표로는 평균 절대 편차, 즉 메드를 활용하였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변수들 중에서 MED 수치가 가장 좋은 변수들을 최종 모델링에 활용하였습니다. 저희가 활용한 최종 변수들은 볼드체로 표시한 변수들입니다. 이어서 활용 모델의 경우 가장 basic한 선형 회귀 모형과 더불어 머신러닝 모델인 엑스지부스트와 LightGBM, CatBoost 모형을 활용하였습니다. 이어서 분석 결과 부분부터는 고예빈 원우님께서 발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아이템의 판매량을 예측하기 위해 앞에서 소개해드린 모델들을 각 아이템에 적합시켜 최적의 모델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때 선정 기준은 메드를 활용하였습니다. 아이템 제이제이의 경우 linear regression에서 가장 낮은 메드를, 아이템 티에이의 경우 LightGBM에서 가장 낮은 메드를 보였기 때문에 각 아이템에 대해서 linear regression과 LightGBM을 최종 모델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예측된 판매량이 어떻게 분배를 개선시켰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때 매해 생산되는 신상품의 양은 상이하였기 때문에 단순히 예측 판매량을 분매량으로, 분배량으로 바로 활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에 해당 계산을 활용하여 예측 판매량을 비율화한 후 예측 판매 비율을 계산해 내었습니다. 분배에서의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바로 팔릴 만큼 분배하는 것이죠. 따라서 실제 판매량을 답지로 놓고 as is는 스파오 초도 분배량, to be는 예측 판매량으로 두었습니다.
각 항목에 대한 비율을 계산화한 후 그 다음 그 차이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실제 판매 비율과 스파오의 초도 분배 비율의 차이는 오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실제 판매 비율과 예측 판매 비율의 차이는 삼 점 구 퍼센트 포인트로 판매량 예측 모델이 스파오 현행 대비 분배 정확도 이십칠 퍼센트를 개선시켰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모델에서 활용된 변수들을 해석해보기 위해 Explainable 에이아이인 자이의 SHAP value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 판매량과 재고량이 높을수록 판매량이 높아진다는 점을 알 수 있었으며 또한 유통 경로도 판매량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는데요. 포멀 복장의 특성상 다소 캐주얼한 분위기인 엔에스씨, 마트에서는 판매량이 비교적 적었고 포멀한 분위기인 백화점, 로드 샵, 쇼핑몰에서는 비교적 판매량이 높았습니다. 변수 해석 결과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지점은 바로 서비스 capa였는데요. 서비스 capa가 낮을수록, 다시 말해 직원 한 명이 담당하고 있는 매장 면적이 좁을수록 판매량은 높았습니다. 이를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보기 위해 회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회귀식을 통해서 실제로 서비스 capa가 높아질수록 판매량이 낮아진다라는 경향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에 지나치게 매장 인원을 감축시킨다면 서비스 capa가 올라갈 것이고 판매량은 오히려 감소할 것이기 때문에 스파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결과를 정리하여 스파오 팀에게 매장 인원을 감축시킬 때는 보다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점을 전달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때까지 말씀드린 점을 실제 상황에 적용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분배가 개선이 되고 결품률 및 매장 간 소진율 편차가 완화가 될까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랜드 스파오 팀은 저희에게 이십사 년 일 시즌 아이템을 분배해 볼 수 있는 파일럿 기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파일럿 프로젝트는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지금까지 진행 중에 있으며 최종 발표 때 활용한 데이터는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까지 대략 사 주 동안의 기간의 데이터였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daily, 에스케이유 레벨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보다 면밀하게 파일럿 결과를 해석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앞에서 보시는 포맨 복종의 슬랙스 아이템 네 종이 바로 파일럿에서 활용된 아이템입니다. 우측에 보시는 파일럿 대상 스타일은 스파오 팀이 랜덤으로 선정해 주셨으며 저희는 유의미한 비교를 위해 이와 가장 유사한 스타일 두 종을 선택하여 파일럿 비교 스타일로 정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적으로도 굉장히 유사할 뿐만 아니라 발주량, 판매 매장수, 판매 개시일, 가격 등의 특성도 유사하였습니다. 이에 파일럿 대상 스타일에 대한 분배 수량을 도출해낸 후 사 주 동안의 결품률 및 매장 간 소진율 편차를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결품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일럿이 적용되지 않은, 다시 말해 스파오의 방법을 적용했던 스타일의 결품률은 각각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후 파일럿을 적용한 스타일을 비교해보면 각각 십이 퍼센트, 이 퍼센트로 결품률이 팔십삼 퍼센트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파오의 매장은 매출 기회 로스를 낮춤으로써 보다 더 큰 이익을 냈을 것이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장 간 소진율 편차 완화입니다. 스파오 현행 유지 스타일은 대략 십오 점 일 퍼센트의 평균 편차를 보였습니다. 실제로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소 편차가 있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일럿이 적용된 스타일의 평균 편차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실제로 편차는 완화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판매량 예측 모델은 소진율 편차 십칠 퍼센트를 개선하여 A 매장에서 B 매장으로 과잉 재고를 배송하는 회전 분배를 줄임으로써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낮출 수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도 파일럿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으며 추후 저희가 활용했던 예측 모델을 스파오 팀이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프로그래밍화하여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캡스톤 프로젝트는 마무리되었지만 아직 스파오 팀에 대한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로서의 책임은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고려대학교 비에이로서의 책임을 다함으로써 이랜드 팀과 좋은 매듭을 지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때까지 고예빈, 김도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